2025년 플라즈마 코인의 가장 큰 호재 중 하나는 약 20억 달러 상당의 스테이블 코인 유동성을 확보했다는 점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이란 무엇일까요? 쉽게 말해, 가치가 안정적인 코인으로 보통 달러와 같은 법정화폐와 연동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큰 유동성을 확보했다는 것은 마치 학교 축제를 위해 충분한 자금을 모은 것과 비슷합니다. 충분한 자금이 있으면 더 많은 활동을 할수 있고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죠. 플라즈마 코인도 이렇게 많은 유동성을 바탕으로 더 안정적인 거래 환경을 제공하고 더 많은 사용자들을 끌어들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독점으로 입수한 데이터와 함께 여러분이 놓치면 안될 핵심 포인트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 고민이 많으셔서 연락을 주시고 계세요. 이러한 답답함을 해소해 드리고자 제가 어렵게 준비해 온 내용으로 국외 국내 글로벌 세력들에 대한 일정과 매수 매도 구간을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한 비밀자료를 입수하였습니다. 사실 코인 투자는 겉으로 보이는 차트나 기술적 분석만으로는 그 본질을 파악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결국 시장의 움직임은 세력의 의지에 따라 좌우되는 경향이 큽니다. 이는 플라즈마 코인의 시세가 국내 시장의 작은 움직임보다는 글로벌 세력들의 자금 흐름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시세가 분출되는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제가 이전에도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과 포트폴리오를 공유 드렸고 이를 통해 수익을 보신 분들이 많습니다. 현재 플라즈마 코인은 다시 한번 강력한 펌핑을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제가 확인한 자료에 따르면 최소 수십 배 이상의 상승 잠재력이 있는 매우 유리한 구간입니다. 홀더분들이 본전 탈출을 넘어 제대로 된 수익을 얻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 드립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급등 후 대처를 고민하기보다 미리 정보를 받아보시면 답답함과 불안감이 해소될 것입니다. 자료 마지막에는